오늘은 개린이 날이래. 그래서 내가 킁개가 코스 요리를 해줄게. 소고기, 연어, 아스파라거스, 양송이, 브로콜리, 달걀. 두부 맛있겠지? 앉아. <laughs> 아이 잘했어. 좀만 기다려, 금방 해줄게. 알겠지 두부? 안녕하세요, 킁개입니다. 오늘은 두부에게 개린이날을 맞아서 코스 요리를 해줬었어요. 코스 요리는 소고기 스테이크, 연어 스테이크, 그리고 계란말이 삼 종으로 차려줬습니다. 재료 손질도 되게 간단해서 어, 한 번씩 그냥 해주기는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계란말이부터 해줬습니다. 계란말이가 제가 팬이 없어서 돌려가면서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예쁘게 나와서 만족했습니다. 두부. 아, <laughs> 두부. 아, 이미 앉았어, 두부. 많이 먹고 싶었어. 냄새가 맛있었어. 저 간절한 두부의 눈빛.
음. 자, 앉아. 자,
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두부가 저렇게 큰 덩어리가 있는 거는 잘 안 먹어요. 그래서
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어?
잘게 부셔줘야 합니다.
그럼 기다려봐봐. 아빠가 먹을 수, 아니야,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먹더라고요. 제가 했지만 저 계란말이 남은 꼬투리는 제가 먹었거든요. 꼬투리가 맛있었습니다. 제가 먹었을 땐.
<laughs> 가려면 가냐?
맛있냐고 물어보는데 대답도 안 하고.
맛있어?
다음은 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. 약간 햄버거 패티 같은 느낌으로 만들었고요. 이번에도 <laughs> 저러고 앉아서
두부 기다리고 있었어. 이거 다 먹어서.
쳐다보고 있더라고요.
자, 위에 쌓아줄게. 먹기 쉽게.
귀여워가지고.
근데 반전이 두부가 저 밑에 있는 채소도 다 먹었어요, 한 번에.
너 풀은 먹지 않겠지 뭐. 두부 맛있어?
저 보세요, 지금 먹고 있죠?
말도 안 하네. 맛있게 먹어라.
마지막은 두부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스테이크. 저 진짜
두부야, 이제 마지막 요리야.
진짜 진심으로 놀랐어요, 저.
일로와. 와, 두부 웬일이야? 두부 웬일로 채소도 다 먹었대? 유, 맛있었나봐. 음, 너 좋아하는 연어인데, 응?
보이죠? 잘라달라고. 이번에도 채소를 다 먹었어요, 두부가.
계란말이도 먹고 스테이크도 먹고 연어스테이크도 먹고 다 먹었네, 두부.
너무 고맙게도. 보시면 깨끗하죠?
어, 특식 맛있었어요? 맛있으면 앉아.
이렇게 짧은 특식 코스요리가 끝이 났습니다.
아이, 맛있었어. 어, 어, 엎드려 절 박히네. 두부, 또 맛있는 거 해줄게. 안녕.
그래!
뀨.